안녕하세요. 날씨가 더워도 예정대로 또 새로운 new 스타일들이 계속 지금 입고가 되는데, 날씨가 너무 덥다 보니까요, 계속 미루면 안 될 것 같아가지고, 그래도 더운 건 더운 거고 예쁜 건 예쁜 거니까 제가 이렇게 오늘 이모님들한테 요렇게 예쁜 아이 소개시켜드려요. 요거 칼라가요, 굉장히 도시적인 것 같아요. 아주 멋스러워. 정말 멋스러워요. 이게 칼라 자체가 하늘색에 흰 면, 아니 얇은 그런 면에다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칼라감이 있으니까 정말 멋스러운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가 디테일이 여기가 굉장히 멋스럽고 도시적인 것 같아요. 이 바지, 요 보라색 요 바지요, 린넨 백이거든요. 추천드려요. 정말 시원하고, 원래도 뭐 통바지는 시원하고 좋지만 힙 이게 가려지고요. 이쪽 주머니는 이렇게 디테일이 좀 다릅니다. <laughs> 아이고, 여기 한쪽만 이렇게 다르게 손가락 좀 다르게 하려고. 아, 근데 린넨 바지가 올해 이모님들도 입어보셨지만 정말 시원하고 좋잖아요. 그죠? 살에 붙지도 않고. 근데 요것도 요새 날씨에 더우지만 에어컨 안에서 생활하시는 분들은 추천해줘요. 참 이렇게 앞에 굉장히 갖고 계신 청바지 추천해드려요. 그리고 기지바지보다는 면바지 추천해서 이렇게 입는 거 추천해주니까 이모님들 이렇게 요거 한번 잘 보세요. 너무 뒤에도 사이즈 이렇게 좋아가지고 88 되시는 이모님들도 입어도 너무 예쁘고 굉장히 이렇게 뭐랄까 오피스에 근무하시는 그런 분위기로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요거 가방 굉장히 인기 좋아서 제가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. 네, 번호 1번. 요거 세계적인 그림, 명화 그림 누구 건지 아시죠? 방송에서 브랜드 얘기하면 안 돼가지고. 요것도 다 명화 그림이에요. 어? 얘가 제일 인기가 많았어요.
그리고 얘 있죠? 이렇게 뒤집어서 하면은 앞으로도 이렇게 넣을 수 있고, 얘는 다 있어요. 뭐 피카소부터 뭐 전 세계 그림 다 이렇게 사용하셔도 되고, 앞에처럼 이렇게 쓰셔도 되는데 뺐을 땐 이런 식으로 돼요. 축 처지게. 이런 거 뭐 많이 넣고 다니는 그런 가방이 아니라 간단하게 핸드폰하고 백 같은 가방 조그만 거 들고 다닐 정도에 되는 거니까 보시고요. 자, 1번. 요거 작년에 스카프로도 나왔을 때 스카프도 주문 많이 해주셨거든요. 요거 번호 1번, 요거 2번. 여름에 피서 갈 때 요거 많이 하시더라고요. 칼라감이 있어서 그런 것 같아요. 제일 주문 많고 사랑 많이 받는 아이. 얘 3번. 주문하시면 돼요. 1번, 2번, 3번. 이렇게 들고 다니셔가지고 하시면 예쁘니까 보시고요. 요번에 추석 때 누구 친척들 선물 주고 싶으시면 요거 가격도 굉장히 저렴해요. 일단 보시고요. 요거 주문하셔서 친척들한테 요번에 추석 때 선물하셔도 좋으니까 연락 주세요.